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츠 E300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입니다. 네, 오늘은 다이소 1000원짜리 카왁스 도전 영상입니다. 벤돌이 자가정비를 위해서 퇴근하면서 장갑을 사러 다이소에 갔는데요. 거기 카코너에 가니까 1000원짜리 카왁스를 파는 거예요. 헐, 저는 카왁스 써본 적이 없어서 매우 비싼 줄 알았는데, 요거 가격도 매우 저렴하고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카 물왁스? 제일로 싼 게 한 5,000원 정도 하네요. 그 메뚜기 아저씨가 선전하는 게 그런 게 한 5,000원 정도 하네요. 택배비는 별도고요. 네, 그 다음에 소낙스나 쓰리엠 그런 거는 한 5만원, 7만원짜리도 있고요. 이거 근데 저는 너무 아까워서 이거 못 사겠더라고요. 네. 네, 오늘 이거 저한테 잘 맞는 싼마이 요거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요거 왁싱하는 방법도 잘 몰라가지고 유튜브에 여기저기 찾아봤는데요. 카왁싱 스펀지에 마이크로 파이버 타월에 카샴푸로 차를 먼저 세차하고 네, 저는 그런 거 잘 몰라서 그냥 집에 안 쓰는 수건들 가지고 해볼게요. 네, 우선은 왁싱하기 전에 먼지를 없애기 위해서 차를 수건으로 한번 닦아주겠습니다. 네, 요렇게 그냥 살살. 네. 영상에는 짧게 나왔지만 전부 다 잘 닦았습니다. 네, 우선 본넷부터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방법도 어렵지 않네요. 광택 곳에다가 광택제를 뿌리거나 수건에 묻혀가지고 둥글게 둥글게 살살 문질러 주고요. 그 다음에 좀 마른 것 같으면 다른 수건으로 닦아내면 된다고 그러네요. 방법이 어렵지 않네요. 네. 그래서 본넷부터 한번 광택제 좀 뿌려보고요. 그 다음에 마른 거와 젖은 거 이렇게 구분하려고 색깔을 다른 거를 갖고 왔어요. 하나는 파란색, 하나는 조각천 집에 남는 거 갖고 왔습니다. 네, 요걸로 열심히 닦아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도 뿌리고, 네, 요거 하얀색으로 또 좀 마르면 닦아내고요. 네, 요거 좀 몇 번 하다 보니까 또 요것도 스킬이 쌓이네요. 네, 왁싱을 이렇게 묻힌 다음에 좀 지나면 자연적으로 살짝 말라지면서 습기 같은 게 싹 없어져요. 그러고 나면 닦으시면 됩니다. 네.
아이고야, 이거 그냥, 응? 안 하던 거 하려니까 그냥 생각보다 힘드네요. 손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아, 손세차 사장님들 쉽게 돈 버는 줄 알았는데 고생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나머지 영상은 뿌리고 닦는 반복적인 거라서 특별한 게 없어요. 그래서 다 닦은 후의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왁싱 시간은 총 한 30분 정도 걸렸네요. 왁스는 다 닦고도 한 3분의 1 정도 남았고요. 와우, 벤돌이한테 무슨 참기름을 발랐는지 매끌매끌해 보이네요. 네, 아까 밖에 나갔다가 담배 사러 편의점 앞에서 살짝 보니까 오, 차가 약간 반짝반짝하네요. 헐, 이거 뭐야? 생각보다 괜찮네. 네, 다이소 1000원짜리 고광택 왁스 벤돌이 추천! 네, 여러분도 시간 날 때 한번 도전해보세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W212 타시는 분들께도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